야, 너도 수학할 수 있어. 합! 안녕하세요, 수포자 여러분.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. 네, 또 새로운 한 주 9월 13일 월요일이 시작되는데 일주일만 버티면은 다음 주에 추석 연휴죠. 그쵸? 추석 연휴니까 여러분들 조금 개인적으로 푹 쉬실 분들은 푹 쉬셨으면 좋겠고, 또 뭐 어디 가족끼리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코로나니까 조심하시고요. 또 그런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좀 각자 휴식을 좀 취하셨으면 좋겠고, 또 이제 뭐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조금 뭐 수당 이런 거 잘 받으셨으면 좋겠고, 대신에 다치지 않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원의 반지름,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나가고 있는데, 이번 시간에는요, 먼저 식을 주어지고 그 다음에 반대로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물어보는 문제를 가질 겁니다. 오늘은 되게 간단하게 두 문제만 간단하게 풀어볼 건데요. 자, 여기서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, 그쵸? 원의 중심과 그 다음에 반지름을 구하는 문제를 거꾸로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-a의 제곱 플러스 y-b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했을 때 원의 중심은 a, b였고요. 반지름은 r이었습니다. 그쵸? 우리가 굉장히 이게 배웠던 문제고 식이죠. 자, 그럼 이거 어떻게 됩니까? 자, 요거를 볼 때 어떻게 하냐면요, 얘를 0이 되게 하는 거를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x-a가 y-b가 0이 되려면 a, b를 넣어야 0이 되죠. 그게 원의 중심이니까 여기도 0이 되게 하는 거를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 그쵸? 마이너스 1,3. 그쵸? 그리고 반지름은 3의 제곱이니까 3이다. 9라고 하면 안 돼요. 이게 3의 제곱이니까 r의 제곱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반지름은 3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얘는 0 그냥 넣으면 되죠. 그 다음에 1 넣으면 되겠네요. 0,1이고 반지름 r은 5다. 5의 제곱이니까요. 그쵸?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확하게 보면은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3의 제곱이니까, 그쵸? 요게 요거잖아요. 마이너스 1,3 그 다음에 3의 제곱이니까 r은 3 이렇게 뒀던 겁니다. 요것도 x 마이너스 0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죠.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5의 제곱이다 하니까 0,1 그 다음에 반지름 r은 5다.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하게 기본 문제 두 문제를 풀어봤고요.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포자 여러분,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, 안녕!